형 누나들 할롱. 오늘 영상은 인터 던전 레시티 연구실 리뷰 영상입니다.
레시티 연구실 던전에 입장하면 로비로 오게 되는데 1층은 해당 NPC에게 말을 걸어 입장을 할 수 있습니다.
7700골드.
입장.
원래 패치 전에는 키보드로 눌러주면서 이동해야 됐었는데 편해졌네요.
테일즈 런너 들어가자.
가는 길에 적혈품 발견.
펩시 라임은 인정이지.
뭘 좀 아시는 분이네.
인사 한번 해보자. 어허, 던전에서 잠들면 안 돼.
다시 이동해보자.
도착.
사냥 한번 해봅시다. 경험치는 공허 수준으로 주네요. 특이사항으로 정예 몬스터들의 피통이 어마어마합니다.
과연 경험치는 얼마나 줄지?
75,000쯤 주네요.
1층에서는 최대 고대 반지를 주며 나머지 정예 몬스터들에게는 영웅 아이템이 드랍됩니다. 2층은 레시티 연구실 2층 이동 마법서를 통해 이동할 수 있는데 마법서는 1층 몬스터를 사냥하다 보면 얻을 수 있습니다.
한번 이동해 보시죠.
오늘 가볼 곳은 중앙방에 있는 레오렉스.
원래는 키보드로 걸어가야 했는데 자동 이동이 있으니 좋네요. 이동할 때는 보주로 변신해서 빠르게 달려줍시다. 중앙 방 입구에는 공성전에 있는 것처럼 마법 장벽이 있는데 아래 발판에 서서 활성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활성화.
그럼 레오렉스를 한번 잡아보시죠.
얼굴 한번 보자.
사자의 형상에 날개가 달린 괴물이네요. 원래는 쉽게 잡았다고 하는데 패치로 인해 피통이 증가하였습니다. 레오렉스는 고대 신발, 목걸이, 스킬 북 등 다양한 아이템을 드랍합니다.
추가로 2층에 있는 정예 몬스터들은 최대 고대 아이템이 드랍된다고 하니 사냥 열심히 돌려봅시다.
보스방에 있는 몬스터들은 최대 영웅 아이템을 드랍합니다.
적혈분들이 왔네요. 반갑게 맞이해줍시다.
목표는 야생인.
이곳은 이동 주문서가 사용이 되지 않기에 마을로 귀환을 해야 합니다.
죽으면 주문서 값이 날아가네.
레오렉스가 어느 정도 피가 빠지면 분신을 소환하는데 분신을 꼭 잡아주세요. 분신들이 뭉치면 매우 아프답니다.
동물원도 아니고 사자들이 날뛰네. 과연 고대템을 줄 것인가?
꽝!
에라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가기 전에 앵콜로 마법 장벽 한 번 더.
끝. 잠깐.
말롱이 형이 크리에이터로 선발되었습니다. 후원코드 등록 방법.
상점에 가서 크리에이터 후원 버튼을 누른 다음 필수 버튼을 체크해주고 말롱이 샵 2084를 입력하면 된다. 입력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후원 등록이 완료다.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카톡 링크로 회원번호 꼭 보내주세요. 6월 14일에 찬란한 클래스 11회 소환권 1개 50만 골드 드립니다. 결론! 다들 득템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 형에게 큰 힘이 됩니다.